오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자기 백성들을 돌아오라라고 권면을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을 어떤 인물로 상징하고 있습니까? 지금 행음을 한 여인으로, 행음을 한 아내로 비유하고 있죠. 행음을 했다라고 하는 건 누구랑 행음을 했다는 것일까요? 결혼은 여호와 하나님과 했는데 바람은 누구랑 피우는 거예요? 바알과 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만연했던 바알신, 우상숭배를 하는 이스라엘을 빗대어서 너희가 행음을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될 것 같기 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는 드려요. 그런데 바알 신은 어떤 신이었습니까? 농사를 주관하는 신이죠. 잘 먹고 잘 사는 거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농사를 잘 짓게 해주는 힘은 바알이 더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렸다가 돌아가면 다시 바알을 숭배하는, 그러니까 반은 하나님께 걸쳐놓고 반은 바알에게 걸쳐놓는, 이걸 이제 사사시대의 기생신앙이라고 하죠. 이런 신앙들을 아주 전 국민이 만연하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배신감에 몸서리를 치면서 오늘 얘기하는 내용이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특히 하나님이 가장 완악하게 본 것이 무엇일까요? 바알 숭배를 하다가 자신들이 좀 불리해진다 싶으면 와서 회개하는 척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4절 5절입니다. 보겠습니다. 내가 이제부터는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에 보호자이시오니. 이걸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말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호자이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없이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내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밖에서는 계속 바알을 숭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하나님은 저희 아버지죠. 아버지니까 죽이진 않을 거죠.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내용을 보고 이건 신앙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을 통해서 이 배신감에 완전 몸을 떠는 하나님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에요. 모든 다른 신들은 기계적인 신들이죠. 우리의 내면의 동기와 우리 내면에 무슨 생각을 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복을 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신들이 다 이렇습니다. 100일 동안 나와서 1000번을 절을 하면 대학에 합격한다.
어떤 기와에 어떤 돈을 주고 자기 이름을 써놓으면 복 받는다. 여기는 그 복을 비는 사람의 내면의 동기나 윤리는 아무 상관없어요. 자판기를 탁 누르면 자판기에 코코아 누르면 코코아가 딱 나오죠. 그것처럼 모든 신들은 인간의 욕심이 그 안에 녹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1000번 절을 하면 천석을 공양하면 신이 복을 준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복을 비는 사람의 행위뿐만 아니라 그 안에 무엇을 보시는 분입니까? 그 내면의 동기와 그 내면에 있는 악함까지도 내다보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하나님 앞에 열심히 행해도요, 그 사람이 인격적으로 죄를 짓고 있거나 인격적으로 잘못되어 있으면 복을 안 주세요. 이것이 인격적인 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떤 방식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밖에서는 똑같이 죄를 지으면서 나와서 하나님 복을 주십시오. 이것은요, 하나님의 눈을 똑바로 보면서 죄를 짓는 거예요. 이 가장 악한 죄예요. 하나님의 눈을 보면서 그 앞에서 죄를 짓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인식할 때 오늘 내가 새벽기도 나와서 기도하니까 하나님 축복하시겠지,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새벽 기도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아니라 어떤 마음과 어떤 동기로 나왔느냐, 이것을 하나님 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신랑이죠. 다른 모든 것들은 우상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진짜 참 신랑 되십니다. 이 고백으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6절부터 우리 읽었던 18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제 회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6절 보면 요시야 왕 때에 이랬죠. 요시야 왕 때에. 하나님의 예언이 요시야 왕 때에 예레미야에게 임했어요. 그런데 이 요시야 왕이라고 하는 왕은요, 이스라엘 왕 중에서 가장 강력한 개혁을 단행한 인물입니다. 가장 강력한 인물, 그 개혁을 단행했어요. 종교 개혁을 일으켰던 왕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강력한 개혁을 일으켰던 왕 이후에 계속해서 유다는 어떻게 됩니까? 망하는 거예요. 왜 망했을까요? 개혁하는 척만 했고 진짜 마음속으로 개혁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처럼 하나님의 진단처럼 마음 한쪽에서는 아, 바알이 그래도 바알이 우리에게 떡이라도 한 덩이 더 주는 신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겉으로만 개혁하는 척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망해가다가 마지막에는 포로로 끌려가는 이런 일들이 생긴 거죠. 우리가 회개라고 할 때 이 글자를 분해해 보면요, 회자는 무슨 회자일까요? 돌이킬 회자예요. 돌이킬 회. 개자는 고치다 할 때 개예요. 고칠 개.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돌이키기는 계속 돌이키는 거예요. 그런데 뭘 안 했습니까? 고치질 않는 것입니다. 개를 안 한 거예요. 회만 계속 반복하고 개를 하지 않습니다. 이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70년 동안 포로로 끌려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몸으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가 있어요. 설교를 통해서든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려올 때 그때 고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고치지 못하면 그 다음에는 무엇으로 고쳐야 될까요? 세상 속에서 몸으로 배우면서 고쳐야 돼요. 그럼 아주 우리가 힘들게 되는 것이죠. 우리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한 사람들은 언제 공부해야 된다는 걸 배웁니까? 사회에 나가서 배우잖아요. 사회에 나가서 고생하면서 아, 그때 공부할 걸 이렇게 배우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그때 고치지 못하면 하나님 몸으로 우리를 고치게 만드는데 이스라엘도 똑같았죠. 이때 회개하지 않으니까 고치지 못하니까 70년 동안 끌려가서 그렇게 수없이 어려움 당하면서 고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처음에는 우리의 인격 가운데 말씀으로 다가오세요. 우리 귀에 들릴 만큼 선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세요. 이건 죄다. 돌이키라. 돌아오라. 근데 이때 돌아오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가 시작이 되는데 그것이 수치예요. 수치. 주변의 사람들이 나의 죄를 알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수치를 당하게 하십니다. 근데 그때도 돌아오면 돼요. 그때도 돌아오면 되는데 그때도 안 돌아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심판이. 마지막에 심판을 당하면 하나님이 사랑으로 때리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때리기 시작하면 그 대충 때리고 끝내지 않아요. 진짜 뼈가 보일 때까지 때려요. 그래야 돌아오니까. 그러니까 그제서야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짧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말 들어보면 90살 넘게 먹으신 우리 어르신도요, 순식간에 지나간다 그래요. 이 짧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로만 채워도 짧아요. 돌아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돌아가게 하지 않으시려고 순간순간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들려오게 하시는 거예요.
그때 돌이키면 됩니다. 어떻게 돌이켜야 될까요? 단호하게 돌이켜야 돼요. 우리 삶 가운데 죄의 깊은 구렁텅이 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삶 가운데 가만히 기도로 돌아보면 하나님이 이 부분은 반드시 고치고 돌이켜야 한다고 말씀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요, 뒤를 돌아보지 않고 완벽하고 단호하게 끊어버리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하는 가운데 끊지 못하면 집에 가서 나 혼자는 절대 끊지 못해요. 그리고 끊을 때 중간만 끊으면 안 돼요. 뿌리까지 다 뽑아야 돼요. 만약에 어떤 남편이 바람을 핀다고 합시다. 바람을 피는 남편이 술을 먹고 들어와서 아내를 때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남편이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아내를 때린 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너무 미안해서 정말 진심으로 아내에게 사과를 합니다. 내가 어제 당신 때린 거 정말 잘못했어. 미안해. 이렇게 사과를 하는데 바람은 계속 피워요. 그럼 회개한 거예요? 아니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안 되겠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돌이키라, 돌아오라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에 반응하고 결단하면, 그리고 한 발짝 내딛으면 하나님 축복하세요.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 죄가 끊어지는 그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속에 기도하는 중에 우리 속에 있는 깊은 죄악이 무엇인가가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갈뫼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제 삶의 가장 작고 은밀한 부분까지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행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밀한 죄악들을 끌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 힘 주시고 능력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또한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우리 여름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